진정한 인간의 가치. 사 차 산업혁명의 도전을 슬기롭게 헤쳐 나갈 가장 핵심적인 열쇠는 인성회복이다. 이는 개인으로서, 인류 전체로서 우리의 존재 가치를 되찾는 것을 의미한다. 인간이 다른 어떤 동물보다 진화적으로 우위를 차지하며 현재 지구 생태계에서 최상위 지배종 위치에 이르게 된 것은 인간의 지적인 능력 때문이다. 거의 모든 나라와 문화권에서 유능하다는 평가는 대부분 지적인 능력과 연관이 있다. 많은 사람에게 똑똑하다는 것은 자랑거리이고 부러움의 대상이다. 그런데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지적인 능력을 중심으로 한 인간의 자아상이 근본적인 도전을 받고 있다. 알파고와의 대결에서 타격을 받은 것은 프로 바둑기사 한 명의 자존심이 아니라 만물의 영장이라는 인간의 자아상이다. 인간과 다른 인공지능의 명확한 장점은 선택과 판단에서 편견과 감정을 배제할 수 있다는 점일 것이다. 인공지능은 이론적으로 데이터의 양과 질만 보장된다면 우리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에 최적의 판단을 내릴 수 있다. 만약 우리가 가장 우수한 인공지능을 데려다 놓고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한다고 상상해보자. 지구 생태계를 회복시킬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인가? 어떤 제한 조건도 두지 않고 이 질문의 답을 제시하라고 하면 과연 어떤 답이 나올까? 인간을 제거해야 한다고 하지 않을까? 한문화학원 일지 이승헌 이사장과 스티브 김의 저서 공생의 기술 중에서.